싶다. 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저께 미국 시장은 조금 많이 떨어졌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그래도 상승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코스피는 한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어, 그리고 코스닥은 이 점 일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마감했습니다. 오늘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이제 끝났나? 어, 외국인 순매수가 계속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는데 오늘은 좀 매도세가 지금 나왔어요. 이 코스닥은 오늘 이제 매수세입니다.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주들이 거진 시가총액 상단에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들이 보통 오르면은 주가가 조금 많이 오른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코로나 관련 이슈가 조금 있어 가지고 또 이제 그 바이오주들이 수급이 조금 좋았어요. 그래서 코스닥은 조금 상승을 할 때 바이오주들이 조금 주도를 한다. 뭐 이거 말고도 다른 애들도 많긴 하지만 바이오주들이 대체로 오르면 코스닥이 대체로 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아, 그리고 환율. 어, 환율은 점차적으로 조금 안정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일삼일칠일 점 육공인데 뭐 사실 뭐 천사백 원대에 비하면 조금 많이 안정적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뭐 훨씬 좀 많이 오른 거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점차적으로, 어, 주가가 저점으로 이렇게 상승해 가면서, 어, 요 구간에서 오늘 며칠 전에 갭이었죠. 어, 며칠 전에 이제 나스닥이 칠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조금 갭으로 올라갔고 여기를 좀 잘 지켜주고 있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 잘 못 지켜주면 다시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일정 부분 오늘 외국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조금 나온 것으로, 어, 보입니다. 음, 어저께, 에, 어저께 다우랑 나스닥 지수는 조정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뭐 이틀 상간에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차익 실현 매물이 조금 나왔던 것으로 보-, 보입니다. 다우랑 나스닥 모두 어제 조정하는 모습 보여줬고, 다우는 영 점 육삼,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일이 이렇게 이제 하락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빈살만, 어, 지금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오늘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조정을 조금 해주고 있어요. 사실 이게 대형 테마 같은 경우는 좀 이 재료 소멸이 좀 빠르거든요. 보통 일정주는 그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이제 하락하거나 재료 소멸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대형 테마들, 엄청나게 큰 테마를 형성하는 경우는 며칠 전에 조금 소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씨이에스라든지 그런 애들은 사실 처음에 씨이에스가 나왔을 때는 당일 소멸을 하고 당일에 조금 오르고 재료 소멸을 갔는데, 이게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씨이에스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조금 더 빨라지고 테마는 조금 커지면서 수급은 조금 흩어지고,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재료 소멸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씨이에스 끝나고 나서 조금 획기적이거나 조금 좋은 찬사를 받은 종목들이 조금 상승하고 요런 게 조금 바뀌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옴시티 지금 십칠 일 날 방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미글로벌이 오늘 조금 조정을 보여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고난이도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가 조금 어렵고 뭐 조금 받쳐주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 그런 부분은 조금 없어서 매우 조금 보수적으로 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대부분 지금 파이브지, 어, 이재용, 최태원 이렇게 이제 만나면서 이제 파이브지랑 메타버스 관련주들, 뭐 오늘 기가레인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천육백구십 원, 천육백구십 원 여기를 잘 맞춰줘야 오늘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봉으로 조금 해서 앞에 이제 거래를 돌파하면 좀 더 좋은데 오늘 그런 부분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리고, 어, 이 따라가는 애 이제 머큐리, 예, 머큐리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윗꼬리, 밑꼬리, 예, 밑꼬리를 조금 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대장만 지금 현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가레인만 지금 현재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가레인이 앞에 그 거래량 터진 구간, 예, 거기에 이제 종가를 어떻게 지켜주는지, 예, 그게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 어, 코세스. 어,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조금은, 조금은 이제 테마가 너무 커져가지고, 커져서 조금은 보수적으로 좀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뉴프렉스 같은 경우도 뭐 꾸준하게 제대로 좀 잘 상승해주고 있고요. 네, 그때 이제 그 글라스, 어, 글라스 이제 껴보고 나서 그, 그때 이제 방문을 해서 글라스를 또 껴봤었거든요. 어, 이 글라스 너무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 뒤로부터 이제 뉴프렉스가 계속 오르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현대차, 아, 현대차 그룹이 인도네시아와 이제 에이에이엠 생태계 이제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아세안 시장을 점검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유에이엠 원래 이제 대표 관련주도 이제 파이버 프로, 아, 파이버 프로 있는데 파이버 프로 오늘 안 올랐네요. 음. 음. 파이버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유에이엠, 어, 대장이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한 이천삼백 원 라인, 여기 이제 윗꼬리 조금 있는데 지금 거래가 사실 너무 좀 부족해서 수급이 조금 들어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셀, 어, 기산텔레콤, 음, 음, 기산텔레콤 그리고 베셀, 에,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셀도 뭐 나쁘진 않네요. 전체적으로 비슷해요, 차트가. 그리고 유에이엠 관련주 중에서도, 어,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빠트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말고 대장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 어, 뭘까요? <laughs> 어, 뭘까요? 음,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laughs> 다시 얘기하죠. 어, 나중에 다시 얘기하죠. 자, 그리고 이제 인니, 어, 인니 지금 정부 지원 아끼지 않겠다. 세일즈 외교, 어, 현대차. 그리고 지금 오늘 좀 중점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던 것이, 어, 그 철도입니다. 철도. 어, 고위급 대화 출범하면서 신규 프로젝트 발굴 및 실현 촉진하고 경제협력, 녹색전환 공동성명, 자카르타 중전철 개발 요거죠. 그리고 중소형 및 혁신협력, 어, 해양교통협력, 그리고 현대인니, 어, 어, 신수도청 교통부, 어, 그리고 엘지 씨엔에스 인니 신수도청, 그리고 광해광업공단 인니 니켈협회, 뭐 요런 거 지금 얘기를 하-, 해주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이제 관련주는 이제 핀텔인데, 핀텔이 어저께 그 네옴시티 이제 관련으로 해서 사실 엮였기 때문에 오늘 조정이 조금 됐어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 현대로템이랑 그리고, 어, 대아이티아이, 어, 대아이티아이 오늘 좀 시가를 조금 띄워주다가, 띄워주다가 조금 띄워주다가 이 돌파를 했는데 이 돌파를 사실 제대로 못하고 주가가 이게 조금 빠지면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어저께 이제 밤에 사실 좀 나왔던 뉴스였기 때문에, 새벽에 나왔던 뉴스였기 때문에 조금 시가 갭을 조금 돌파해주고 거기에 또 수급이 조금 많이 들어와야 상한가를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테마가 이제 제대로 형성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엘지 헬로비전, 아, 엘지 헬로비전, 엘지 헬로비전 같은 경우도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엘지, 엘지 헬로비전은 저점 대비 조금씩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금, 아, 예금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는데, 음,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어, 어, 요런 애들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금 이자가 이제 내년에는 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아, 꽤 크네요. 맞죠? 배당 같은 경우, 맞죠? 배당도 이제 많이 나와도 뭐 육 퍼센트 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어, 좋네요. 예금 이자가 육 퍼센트 시대가 왔네요. 자, 그리고 이제 부활한 화학주 얘기가 나옵니다. 내년부터 이제 상승 사이클이 나올 거다. 지금 뭐 반도체, 화학주 약간은 상승 사이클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학주 이제 대표적으로 대한유화, 어저께 대한유화 같은 경우가 어, 여기 이제 십육만 원 여기 전고 근처에서 어, 크게 상승을 했고 오늘 이 전고를 다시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효성 티앤씨, 효성 티앤씨도 오늘 주가가 많이 상승했어요. 지금 화학 라인이 조금 달리고 있어요. 대형주 중에서 대형주를 하실 분들은 화학이나 이쪽으로, 화학이나 반도체 이쪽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주가가 조금 많이 바닥이고 어, 조금 센 애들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거래는 없어요. 효성 티앤씨나 이런 애들 이제 거래는 사실 없는 부분이 큰데 거래가 이렇게 조금 들어와야 주가가 좀 크게 상승해 줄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조금 부족하지만 어, 상승했던 분의, 크게 상승했던 분의 이제 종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기준점으로 삼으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롯데제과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변경을 하죠. 어, 롯데제과가 이제 편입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예전에는 뭐 이제 편입하거나 이렇게 하면 좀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고 이랬었는데 요새는 이제 공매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편입하면 주가가 좀 잘 못 가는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오늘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 제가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코로나 관련주를 진짜 깜빡하고 안 올렸어요. 어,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가 지금 두 달 만에 이제 칠만 명이 이제 재돌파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일동제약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 올라갔는데, 일동제약 홀딩스, 일동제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대표적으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비엔씨, 한국 비엔씨는 지금 사실 보톡스 관련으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뭐 일동제약, 휴마시스, 뭐 요렇게 휴마시스, 뭐, 뭐 한국 그 일동제약 뭐 요렇게 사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전체적으로 이제 그 반도체 라인으로 해서 디램 탑 재량 증가로 인한 내년 업황이 반등한다 이런 얘기가 조금 있어서 뭐 반도체도 이제 조금은 내년에는 조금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봤을 때는 화학이, 예, 화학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지금 좀 유동성이 조금 좋은 것 같고요. 반도체는 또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업황이 이제 개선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도 조금 좋았는데 지금 전쟁 관련으로 해가지고 재건주들이 이제 마지막 테마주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모가 지금 현재 대장입니다. 어, 만 칠천, 오늘 만 팔천사백 원까지 갔다가 오늘 윗꼬리 조금 달고 이제 마무리했고요. 이 만 칠천 원은 조금 지켜줘야 아, 추가적으로 주가가 조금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제가 몰랐는데 이거를 안 했네요. 이거를 해야지 조금 더 보기가 좋은데, 맞죠? 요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음, 어, 그리고 이제 재건주들, 어, 재건주들, 어, 어, 뭐가 있죠? <laughs> 아, 현대. 아, 현대. 어, 현대 인프라코어나, 뭐, 현대, 현대 라인으로 두산 인프라코어나, 뭐, 지금, 어, 현대건설, 뭐, 이쪽으로도 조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현대 글로비스. 아, 글로비스는 잘 안 올랐네. <laughs> 죄송해요. 어, 현대, 어, 왜 이래요? 아, 제가 오늘 몸이 안 좋아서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이해해 주실 거죠? <laughs> 아, 이해해 주시고, 오늘 몸이 안 좋거든요. 아, 이해해 주실 거죠? 죄송합니다. 어, <laughs> 자, 오늘 이제 상한가 관련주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케이에이치건설, 에스티엑스, 아, 서연, 어, 일동제약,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아, 글로비스, 아, 죄송해요. 일, 글로비스 아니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동홀딩스 이제 신풍제약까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신풍제약도 이제 코로나 관련주죠. <laughs> 오늘 어저께도 좀 상승했고요. 오늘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케이에이치건설, 케이에이치건설은 이제 레고랜드 채무 불이행 우려 이제 해소로 인해서 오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핵심 원료로 인해서 오늘 올랐습니다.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거래가 이제 상당 부분 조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재무가 조금 개선되는 게 조금 중요하긴 할 것 같아요. 올해 조금 재무가 좀 좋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작년이랑 조, 꾸준하게 조금 안 좋았던 것들이 조금 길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거래나 이런 부분은 좋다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이십 관련주, 어, 지이십 관련주 서연, 오늘 이제 지이십 정상회담 이제 참여하면서 오늘 서연이랑 서연 이화, 어, 예전에 뭐 덕성이랑 뭐 서연, 뭐 덕성은 올랐나요? 어, 덕성은 많이 오르진 않네요. 서연이랑, 네, 서연 이화, 아, 서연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에이 관련주들 아까도 이제 얘기를 조금 했었죠. 어, 그거 이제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으니까 그건 넘어가겠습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 어, 피에이알피, 어, 억제제 적응증 축소로 인해서 오늘 좀 상승을 했는데요. 이게 뭐 지금 테마가 많아요. 사료도 지금 들어가 있고 바이오도 들어가 있고 이래서 지금 뭐 그리고 에이아이, 어, 그리고 요런 것들도 지금 다 테마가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전고는 이제 이만 사천삼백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가까운 전고는 이만 원대, 이만 이백 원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이오엠은 오늘 권리락으로 인해서 오늘 주가가 상승했고요. 그리고 이제 네오위즈 홀딩스, 네오위즈 홀딩스는 사실 그 에프티엑스 좀 이슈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제 코인 관련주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은데, 이제 네오위즈 홀딩스는 오늘 지스타 피의 거짓 발표 요거 때문에 오늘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아스타, 아스타가 사우디 한국산업단지 프로젝트 참여 재부각으로 인해서 오늘 올랐고요. 그리고 일진 디스플, 음, 대주주 매각 검토 중단 결정으로 인해서 오늘 이제 상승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중간에 어, 많이 떠든거렸죠? 왜 그랬을까요? <laughs> 왜 그랬을까요? 잠깐 정신이 나가가지고. <laughs> 자, 오늘 몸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내일도 돈 많이 버시고, 안녕히 주무시고, 항상 대박 나세요. 빠빠, 빠빠. 감사합니다.